체코는 중앙 유럽에 위치한 공화국으로 풍부한 역사와 문화를 지닌 나라입니다. 체코의 역사는 구 세기로 거슬러 올라가 그때 당시 슬라브 부족 연맹이 주를 이루며 족장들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십 세기에는 프레미슬리드 왕조가 세워졌고 보헤미아와 모라비아라는 영토가 합쳐졌습니다. 특히 십사 세기에는 카를 사 세의 통치하에 경제와 문화가 크게 발전하였고 프라하 대학교가 설립되었습니다. 십육 세기부터 십팔 세기까지는 하브스부르크 왕조 아래 오스트리아의 지배를 받았으며 이 시기에 체코의 정체성과 종교적 갈등이 심화되었습니다. 천구백십팔 년 첫 차 세계 대전의 종식과 함께 오스트리아-헝가리 제국이 붕괴되자 체코슬로바키아가 성립되었습니다. 이후 체코 역사는 천구백삼십구 년 나치 독일의 점령과 천구백사십오 년의 해방, 천구백사십팔 년 공산화로 이어지며 격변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벨벳 혁명으로 공산 정권이 붕괴되고 천구백구십삼 년엔 평화적으로 슬로바키아와 분리되며 오늘날의 체코 공화국이 탄생했습니다. 이처럼 체코는 다양한 왕조의 지배와 정치, 체제 변화를 겪으며 오늘날의 중유럽의 핵심 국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간략하지만 체코의 역사와 이로 인해 형성된 풍부한 문화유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